오늘부터 이제 파워리프팅을 들어갈 건데요. 저희 건강한 운동에 소속되어 있는 코치님 중에 파워리프팅에 대한 경험이 많으시고 오랫동안 파워리프팅 식으로 운동을 어, 해온 코치님이 계신데, 제가 이제 십이월에 있을 대회에 나갈 때 어, 좀 더 좋은 결과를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제가 코치님한테 좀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코치님이 어, 앞으로 제 파워리프팅을 좀 도와주실 거예요. 어, 우리 코치님 잠깐 보여드릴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건강한운동의 윤동현 트레이너라고 합니다.
네. 앞으로 저를 잘 도와주실 거죠?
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네. 저, 제 예상 몇 가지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어, 사실 좀 이게 말이 애매하긴 한데, 사실 이제 개인의 능력치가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일단은 스트랩 없이 뭐 데드리프트를 그래도 뭐 최고 중량까지 이백이십 정도로, 네, 지금 이백십이시기 때문에, 그리고 벤치프레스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백사십 정도는 하시기 때문에 대회 룰로 하면 좀 떨어지잖아요.
네. 어, 이백이십. 좋아요. 맞아요. 네.
그래서 대회 룰로 백사십 정도면 엄청 오른 거거든요.
네.
네, 마찬가지로.
어, 좋아요.
네. 그리고 가장 장점이신 이제 high bar 스쿼트를 가장 잘하시기 때문에 뭐 knee rep을 뛴다고 가정을 하고 뭐 스쿼트를 한다고 하면 한 이백삼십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백사십. 네. 오, 그러면 이백삼십, 이백십, 백사십.
네, 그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뭐 체급에 맞게 좀 잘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이제, 어, 오늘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데드리프트는 스트랩을 감고는 이백십까지는 드는데, 오늘은 리프팅 규정에 맞춰서 스트랩 없이, 어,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. 몇 가지 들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만 잡는 게 아니라 다 안으로 휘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잡았어요.
아,
손 작은 손인데도 됩니다. 그다음 바깥쪽으로 틀면서, 네, 그럼 딱 힘이 걸립니다. 그런 식으로. 네. 네. 항상 엉덩이가 맨 마지막에. 자, 보시면 그리고 훅을 하시니까 좀 더 상체가 세운, 세워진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.
아, 그런가?
훅의 장점이 그만큼 이중장갑이라 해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여기 딱 두 번 걸치기 때문에 손목도 쭉 늘어나면서 최대한 뽑히면 견갑도 뽑히면서 버틸 수 있어요.
너무 아파.
다, 다 아픕니다.
<laughs> 엄지 빠지면 어떡하지?
그 처음 연습하실 때 그 밀러 테이프를 감아서 연습하시면 괜찮습니다.
아, 이, 이 무게부터는 이게 잠깐 얘가 미끄러졌어.
아니, 탄마를 바르시는 연습도,
아, 탄만 바로 훅 안 하는 거?
탄마 바르고 이제 훅을 잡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렇죠. 하나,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. 밀면서 라스트. 뭐 훅을 처음 하시기 때문에 이 악력 때문에 살짝 앞으로 기울여지는 건 어쩔 수 없어가지고 아마 스트랩이면 훨씬 편하게 할 겁니다.
아, 일단 허리는 부담이 하나도 없네요.
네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쭉.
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.
네, 한 번 더.
아, 내가 포기했어.
Up, up, up. 내려놓을 때도.
으.
근데 되도록이면 이제부터는 위에서 버틴다는 느낌도 같이 버텨서 이제 심판이 다운이라고 외칠 때 그때 내려놓으면 좋습니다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운 외칠 때 같이 지금처럼 떨어뜨리면 돼요.
지금 조금 빨리 떨어뜨리긴 했죠.
네, 그건 이제 이건 롤, 롤이죠.
아,
그 심판이 이제 바로 다운하는 게 일 초 정도 있다가 다운하신다는 느낌이라서. 자, 한번 다운까지 해보겠습니다. 다운. 네, 이런 느낌이에요.
휴.
방금 괜찮았어요.
아, 벌어져. 이 정도?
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벌리면서
하체 밀어주고.
맞습니다. 사두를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
다운. 아시겠지만 방금 바가 멀리 떨어졌습니다.
아, 아,
근데 처음이신데 백육십이면 나쁘지 않습니다.
아, 이렇게. 그러니까
방금 약간 떨어지, 떨어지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더 붙이면서.
약간 지금 코를 그린 거죠.
네, 맞습니다.
아,
야! 대퇴사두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남겨놔야 됩니다. 발바닥 누르면서 네, 다운. 내려놓을 때 발에 너무 떨어졌고 허벅지 만들고 이제 그 상태로 이제 잡고
아, 힌지 강하고. 어, 이런 느낌이 있는.
그런 느낌으로 예, 맞습니다.
근데 방금 하체를 안 밀었다. 아이씨, 또 망했어.
엄청 좋았는데 바가 떨어졌습니다. 밀 때 셋업까지 너무 좋았는데 당길 때부터 이렇게 살짝 앞으로 밀립니다. 이거 빼곤 다 좋았습니다.
아, 내가 얘, 얘를 살짝 밀었구나, 이렇게.
떨어집니다. 가벼웠는데 또 멀리 떨어졌어요.
아, 얘가 나도 하면서 얘가 떨어진 게 느껴졌어.
그래서 이런 포르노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
내 몸도 당기면서. 어, 방금 데드리프트를 마쳤는데 제 몸의 특성상 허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일단 세미스모로 가는 게 좀 더 허리에도 부상을, 어, 방지하고 힘쓰는 패턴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세미스모로, 어, 하기로 했고요. 처음으로 이제 그립이라는 걸 했는데 이거 보세요. 다 까졌어요. 그래도 맨손으로 백육십까지 들었고 하체 쓰는 연습이랑 광배를 조여서, 어, 내 몸에 좀 붙이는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. 또 혹시 뭐 저한테 하실 말씀 있을까요? 데드 할 때?
발을 움직일 때 발을 움직이면 안 돼요.
아, 네네. 세팅할 때 바가 움직이면 이제 몸의 밸런스라든지 힘의 이제, 어, 리듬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바로 뽑는 연습, 요게 포인트.
바에 딸려가는 게 아니라 발을 내가 통제를 해야 돼요.
아, 발을 통제를 해야 된대요. 바가 좀 많이 흔들리긴 했거든요. 네, 그러면 다음 운동으로 가보겠습니다.
그리고 스탠스 좀 좁히는 게 좋습니다. 더 힌지를 많이 쓰기 위해서.
끊어질. 아.
진짜 이제 뒤쪽을 이용, 이용하지 못하고 또 힌지도 잘하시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 진짜 해, 해줘야 돼요.
어.
네.
와, 햄스트링 끊어질 것 같아.
보폭 좀 줄여주세요. 아, 빈공도 진짜 힘들 겁니다.
아씨. 아.
하나, 예, 그런 식으로.
어, 방금 굿모닝 운동을 마쳤습니다. 빈봉으로 진행했고 이십 개씩 했는데 제 약점이라서 그런지 엄청 힘들었어요. 평소 하는 것보다 뭔가 안 쓰는 걸 쓰니까 더 힘들었던 것 같고, 일단 저는 햄스트링의 통제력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어 이제 저희 동현 코치님이 굿모닝을 어 제시한 것 같아요. 어 해보니까 일단 어 아직까지는 기립근에 좀 부담이 오긴 하는데 좀 햄스트링 어 통제력을 좀 갖고 어 엉덩이 둔근 쓰는 걸 조금 더 연습하면 기립근의 부담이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어 굿모닝에서도 혹시 뭐 저 추가로 제가 알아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?
어, 뭐 아까 너무 잘하셨는데 근데 하다가 계속해서 무게중심점이 많이 흔들린다는 거.
아,
그러니까 반복 횟수가 높더라도 그 중심점을 계속 찾고 내가 일관성 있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 무게중심점 잡는 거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운동 가시죠.
보시면 지금도 이제 엉덩이를 못 쓰고 있기 때문에 다 무릎 바깥으로 벌린다는 느낌으로 예, 그 상태를 받아주면서 당겨냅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스물. 예, 그런 식으로.
아,
무게가 하프도 안 되는데 많이 힘들 겁니다.
아,
그리고 당길 때 살짝 내가 무게중심이 약간 앞으로 간다는 느낌이 들면 그만큼 광배 자극이 강한 겁니다.
아, 앞꿈치.
살짝 앞으로 간다는 느낌. 당기는 타이밍에.
후.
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.
오케이. 그래서 햄스트링이랑 둔근으로 받는 거.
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아, 방금 기립근 하나도 안 왔어요.
네, 그렇게 원래 안 나야 정상인 거예요.
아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.
아, 아,
네, 스피드가 점점 빨라집니다.
맞아, 맞아.
네, 더 통제해야 됩니다.
아, 너무
사실 원래 하시던 무게 하프, 하프도 안 되는데
맞아. 하, 여러분 방금 세 번째 운동인 two arm row를 했는데 솔직히 제가 하던 무게 절반밖에 안 됐어요. 십오 킬로그램로 했는데 어, 털렸습니다. 끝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긍정적인 거는 어, 힌지를 좀 잘 주고 햄스트링에 통제를 좀 했더니 평소와 달리 기립근에 좀 부담이 많이 적었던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좀 더 광배에 집중을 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좀 더 잘 먹으면서 금방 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광배에 좀 집중을 하려고 스트랩을 걸고 했는데 그것도 역시 광배를 잘 쓰면서 더 빨리 털리게 된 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다음 마지막 운동 풀업으로 가겠습니다.
수직으로 하나, 당길 때는 시선을 약간 하늘로 봐야 됩니다. 내려올 때 살짝 죽이면서 뽑아줍니다. 다섯, 예, 맞습니다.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.
아, 아.
좀 더 가볍게 하겠습니다.
가볍게? 가볍게 해갖고.
가볍게란 이제 뭐 아까 사십오였는데 지금 오십오로.
어.
네. 항상 이제 템포가 너무 빠르셔가지고 텐션을 입히는 게 좀 많이 쉽지가 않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제 모든 셋업 드시면서 던지셔야 됩니다. 천천히 죽여주고 다시. 네, 맞습니다. 찍어 눌러줘야 됩니다. 네. 만들어줍니다. 텐션 유지하면서.
아.
만약 끝까지 내려올 수 없으면 적게 내려도 상관없으니까 텐션만 유지하시면 됩니다.
오케이.
아홉. 텐션 유지. 다시 올라가십시오. 열.
아, 이게 더 힘들어!
네, 다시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. 텐션 잘 입혀야 됩니다.
남자가 와 이리 시끄럽노?
라스트. 라스트. 거기까지. 하나, 둘, 좋습니다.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방금 턱걸이까지 끝남으로써 오늘 운동 끝. 아, 특이점이 있다면 오늘 그립을 이렇게 얘를 잡고 했어요. 혹시 얘를 잡고 한 이유가 있나요, 동현쌤?
일단 여기 어시스트 풀업 자체 그립이 좀 제한적이라는 것과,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통 풀업을 많이 어려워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등으로 못 당기는 것 첫 번째, 그리고 가슴이 안 열리는 것도 있겠고, 그리고 뭐 그냥 맨몸 풀업을 한다고 하면 내 코어가 안 잡히는 게 가장 큰 문제긴 한데, 코치님의 경우에는 그 세 가지가 다, 세 가지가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고, 그리고 좀 더 흉추가 안 열리기 때문에 어깨 가동 범위도 마찬 떨어집니다.
응. 어. 음.
그래서 마주보는 그립, 뉴트럴 그립을 잡아서 어깨 부담을 떨궈줌과 동시에 상완 이두를 같이 당길 수 있는 뉴트럴 그립으로 좀 더 보강을 해줬습니다.
어. 음. 네, 뭐 힘들었습니다. 너무 힘들었고, 어, 얘 풀업 같은 경우는 일반 제가 하던 웨이트랑 다를 건 없었어요. 똑같이 팔꿈치가 갈비뼈 쪽으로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당겼는데 일단 너무 힘들었습니다. 어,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고, 일단 파워리프팅 식으로 운동을 처음 해봤는데 어, 제가 하던 스타일이랑 조금 다르다 보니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 계속 연습해서 대회 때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끝!